<laughs> 어디 보자. 노래 제목이 귀신 풍뎅이로 환생해서 세상을 뒤집어 버리자.
신기하게 해놨네 제목. 발라드야? 세상에.
햇살은 까마귀 날개 아래 꺼진 횃불은 너구리 옥외의 마지막
아래 마지막.
족제비 유산은 무려 오백 모라. 어, 이백은 아빠한테, 삼백.
삼백은 엄마한테. 장군개 세 마리 다리는 열 개뿐.
윗집엔 장어, 녹슨 집에서 눈 감네.
어디 어서 귀신 풍뎅이로 환생하자.
용감 무쌍불로 돌진.
이 세상에 피워내자 붉은 꽃이.
야, 잘했다 페이몬 이토. 역시 싸우면서 친해진다고잉. 오, 여행자 봐.